자, 오늘 서브노티카 빌로우 제로 가보도록 합시다. 이제 정식 출시까지 얼마 남지 않았죠? 정식 출시까지 이제 제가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기준으로 8시간밖에 남지 않았는데, 아무튼 지금 그 전에 벌써 엔딩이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엔딩을 빠르게 찍어볼까 하는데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엔딩에 관한 스포뿐만이 아니고 이 스토리에 관한 스포도 될 수 있기 때문에 막 튀어나올 수가 있어, 내 입에서. 그러니까 그 점 주의해주세요. 경고했습니다. 자, 그러면 아무튼 엔딩이 이제 이렇게 공개되어서 좀 볼까 하는데, 이게 정식 출시하기 전에 원래 이렇게 엔딩부터 공개를 했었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저번에도 그랬었나? 아무튼 여기가 이제 아란 선구자죠. 선구자 이 외계인 육체를 만든 그곳이야. 여기에 딱 딱 딱 넣어서 딱 선구자 육체를 만든 다음에 여기서 뭘 하다가 이거 없어졌어. 얘가 이 선구자가 없어져 버렸네. 어딘가 텔레포트 했나? 튀어나오더만은. 그래서 제가 지금 다음으로 갈 곳이 여긴데 설계자 phase gate, 저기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저기가 엔딩 그 지점인 것 같아요. 거의 끝자락이었네 여기가. 난 또 여기서부터 또 뭔가 일이 일어날 줄 알았는데 거의 끝자락이었네요. 일단 올라가 봅시다. 저기 설계자 phase gate까지. 설계자 phase gate가 물에 있는 게 아니었네. 저 위쪽에 있네. 예전에 그 구시작점이 거긴가? 설계자 phase gate? 구시작점인가? 근데 어디로 가 저기? 저기까지 가야 되긴 하는데 어디 보자. 물속으로 해서 가야 되나? 쭉 달려보자 한번. 지금 뭐 특별한 장비 같은 건 필요 없겠죠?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200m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어. 설치되어 있는 곳. 여기 시작점이 아니지, 다른 곳이지 여기는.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가는 곳이 있긴 하네. 길이 나 있긴 해. 길 따라 갑시다. 얼음이야 이거, 얼음. 아, 여기 맞네. 구시작점. 원래 처음에 <laughs> 스토리 빌로우 제로 초반 부분에 여기서 시작됐잖아. 여기서 시작했잖아요. 여기서 시작해서 탈출하는 거였는데 웅석 때문에 지금이 여기는 좀 바뀌었네. 여기가 바뀌었어. 뭐 대충 스토리에 쓰일 것 같았는데 이런 식으로 쓰이네. 엔딩으로. 엔딩 맞겠지 저기?
쭉 들어가 봅시다. 여기 설계자 phase gate. 아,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근데 맨날 왔다리 갔다리 했는데 여기. 오, 여기 계시네. 아란 설계자 외계인.
Are you preparing to leave, Alan?
Yes, there is much to do.
할 일이 많다고? 오, 저기요? 저도 할 일 좀 주세요. 저 일 다 끝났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 안녕하쇼.
Do you still wish to leave with me? Beyond this teleporter, there is no turning back.
Are you kidding? I can't pass up a chance to see where architects come from. Besides, I don't have another ride.
뭐라고?
I do not know what we will find there. The others may be sick or angry, if they live at all.
Or you could find peace. Family.
I hope you are right.
세상에.
Please complete any business you still have on this planet.
<laughs>
Join me on the other side when you are ready to leave.
나 외계인 행성으로 가는 <laughs> 엔딩이야? 자, 잠시만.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 주인공 떠날 그 시기 없나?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 산 위 같아. 얼음 지대가 아니고 뭐냐? 아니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 산 위 맞는 것 같은데.
Robin, you're just in time. The phase gate is opening.
Phase gate.
You've been hiding a phase gate here this whole time.
Only for the last millennium. It will lead us home.
오,
No wonder you hid yourself from Alterra.
It was imperative to keep the homeworld safe, in hopes that the others survived.
Yeah.
뭐야 저거? 간지난다.
Would you help me prepare the ship? The energy masts must be moved into place.
Well, this is different.
오, 나 팔 생겼어. 나 팔 생겼어, 나. 오호호호, 팔. <laughs> 그래, 항상 이런 신체를 원했는데. <laughs> 나 근데 뭘 도와드려야 되지? 이 팔 가지고? 자, 뭘 도와드려야 될까요? 여기. 뭐 해야 되나, 여기서 이렇게?
뭘 해야 되는 걸까? 아, 이거를 제대로 세워야 돼. 오, 어이구, <laughs> 어이구. 아직 미숙하겠지. 그래, 처음인데 이 팔. 잘하네 그래도 주인공. 크, 멋지네 저거. 어휴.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이 팔을 내가 직접 이렇게 <laughs> 움직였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는 컷신으로 넘겨버리네.
Very good. Return to me and I will initiate ship assembly.
됐어. 나와드려야겠지?
Thank you. The masts are in place. The energy field is ready. There is no time to lose.
야, 저 장상 남기면서 가는 것 좀 봐. 같이 가요. 오, 오, 뭐야, 로보트? 우주선. 오.
Join me, Robin.
그래. 야, 이씨. 야, 씨. 근데 가서 취업은 잘 되나?
I apologize. The levitator was calibrated for heavier bodies. I would have helped you to your feet, but as you can see, I have been fully integrated with the ship.
오.
Is this permanent?
Nothing is permanent. Are you ready to go?
Yeah, you could say that. Ready to leave the past behind.
Good. Please brace yourself, and then we will depart.
가자. 가자. 자. 가자.
Launching in 3, 2, 1.
이야, 엄청 크다, 게이트.
호호. 오. 부딪힐 것 같은데. 오.
What will we find when we get there?
If I am the last of my kind, I will experience the sorrow of 10,000 souls dimming.
저 우주에도 저게 있네, phase gate. 오우, 씨. 야, 뭐야. 오, 선구자 유적들.
And if they survived?
With you, I am ready to face whatever awaits.
뭔가 근데 되게 애매하게 끝난 거야? 아, 이런 식으로 이거 엔딩 맞지, 이거 근데? <laughs> 뭔가 뒤가 좀 찜찜한데, 뭔가 서브노티카 3를 예고하듯이 <laughs> 끝나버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엔딩이 됐습니다. 아, 잘 됐네요. 와, 근데 이거 벌써 뜨다니. 솔직히 정식 출시하면은 그냥 느긋하게 엔딩까지 달리려고 했는데 이 떠버려서 벌써 저도 녹화를 했네요. 자, 아무튼 서브노티카 빌로우 제로 엔딩 잘 봤습니다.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이거 근데 이거 크레딧 다음에 뭔가 또 있나? skip하면은? 그냥 끝이야? 아, 끝이야.